아, 이것이 지금 위험한 작업입니다. 지붕을 하기 전에 예, 위에를 반드시 잘라내는 작업이라 굉장히 위험한 작업이죠. 보기도 아찔합니다. 이렇게 밑에서 보면 이렇게 높아가지고 이제는 지금 음, 어느 정도 창문이 다 이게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앞부분 음, 내가 지금 한 바퀴 돌아봅니다. 자, 이렇게 이제 옆쪽입니다. 옆쪽으로 이렇게 창문이 다 완성이 됐고요. 이런 식으로 뒤쪽은 좀 얕으죠. 반드시 위에를 작업을 했습니다. 이제 그리고 이제 뒤쪽으로 해서 제가 이제 한 바퀴를 돌아보겠습니다. 앞부분은 굉장히 높습니다. 여기가 앞부분이 이렇게 또 한쪽은 이렇게 뻥 뚫려 있지 않습니까? 내일이면 이제 완성이 될 겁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이쪽 옆부분이죠. 옆부분은 이것은 이러신 사장님하고 이제 창문을 같이 이렇게 상의해가지고 뚫었습니다. 이렇게 이게 이제 옆에입니다. 이렇게 도로 옆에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현관을 뚫었습니다. 현관을 한번 확인 한번 해보시죠. 이렇게 이제 현관이 이렇게
가족끼리 어디서
이렇게 해서 현관을.